어서 오세요. 나 짜장면 시킨 적이 없는데. 뭐? 아, 구두 닦는 거. 구두 이거. 아, <laughs> 뭐, 이거, 아, 배울 수 있겠어? 아, 이 천한 걸 누가 배우려고 할 사람 없는데. 이거 닦는 거 잘 봐봐. 뭐, 왜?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, 손으로. 이 구두약을 힘을 주고 팍팍 문질러야 돼. 그래야 이 가죽이 옷에 스며드는 거야. 그래서 광이 나는 거야. 그래서 필히 이게 손으로 닦아야 돼. 얼굴 비치지? 파리가 낙상하겠지? 이 정도로 닦아야 되는 거야. 최고야. 고마워. 요것도 구두 이거 애인 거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봐. 혼을 담아야 돼. 혼을 담아야 돼. 최선을 다해서. 칠해. 아주 사람이 아니고 기계네, 기계. 기계를 한 대나 넣어놨네. 잘한다. 아, 천직이야, 천직 타고났어. 아, 잘 닦았네. 아, 들어. 아이고, 이제 차, 한번.
아니, 죄송합니다. 부탁합니다.
이 건설 현장 노동일 하신 분인데 더 잘 닦아드려야 돼. 약칠 좀 많이 해주세요.
엄청 빠른. <laughs> 너는 나처럼 살지 마.
힘든 일 한 사람, 손에 떼먹고 이런 사람들이 잘 사는 사회가 왔으면 쓰겠어. 난 너 같은 사람이 많이 왔으면 쓰겠어. 허드렛 일 배우려고 한 사람들이. 그냥 전부 다 그냥 대학하고 대학 나와가지고 허드렛 일 안 하려고. 허드렛 일이 누가 하냐고. 굴뚝 사람은 다 죽고 땅이나 부동산이나 투기를 하고 말이야. 불로소득이나 바라고 편하게 편하게 벌고 편하게 써버리고 돈이라는 거 어렵게 벌어야 어렵게 쓰는 거야. 직업도 없고 가진 것도 배운 것도 없어가지고 구두 찍새 구두 거들어오는 거 그렇게 찍새 하면서 그냥 월급도 안 주고 그냥 밥 먹는 거 그거 하나 해결되는 거야. 80년대 죽고 배고프던 시절. 아, 배고프다고? 아, 밥 먹자. 아, 밥 먹자. 아이고, 배고파 치울 수지야. 내가 라면 끓여줄게. 오늘 좋은 날인갑다. 비가 와서 오늘 손님 받기 힘들겠다. 왜? 아, 화장실 소변. 응, 화장실 뒤에. 응. 뭐야? 뭘 가져왔어? 뭐? 아, 이 손 닦아준다고? 40년 묵은 때가 벗겨지진 않겠지만은, 아유, 감동이다, 감동. 깨끗하게 지지 않았지만 감동이야. 아, 착한 놈이네.
사람은 정직해야 돼. 진실해야 돼. 진실이란 건 뭐냐? 잠시 구름이 잠시 햇빛을 가리고 있을 뿐이요. 나는 네가 헬멧을 쓰고 있지만은 그 마음은 보이지 않지만 네 마음이 환하게 보인다. 네 착한 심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. 살다 보면 어떤 고난과 시련이 오잖아요. 그 고난 피하지 말고 큰 파도는 훌륭한 항해사를 만들듯이 그런 고난과 시련이 와도 피하지 말고 꼭 부딪혀서 큰 인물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헬멧.